인공지능 파일럿은 알고리즘을 통해 기존 인간 파일럿들이 쌓아놓은 데이터를 순식간에 습득할 수 있는데요. 베테랑 파일럿으로 거듭나는 시간 자체가 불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인공지능은 보다 효율적인 전투도 가능하며 인간 파일럿은 연료 소비와 기체 각도, 최고속도 등의 모든 조건을 고려해 연비 문제를 항상 계산하며 비행해야 하지만 인공지능은 애초에 완벽한 데이터 처리로 목표 지점까지 효율적이며 최적의 비행 궤도를 실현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미 국방부 내에서도 가장 최첨단의 기술만을 연구한다는 국방고등연구계획국 다르파와 존스홉킨스 대학교에서 진행한 알파 Dogfight Challenge 데이터를 보면 인공지능 파일럿이 일반 로봇을 오 대 영으로 완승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더욱 놀라운 점은 인공지능 파일럿이 격추는커녕 단 한 차례의 유효 공격도 허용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물론 알파 Dogfight Challenge의 결과가 인간 파일럿보다 인공지능이 무조건 완벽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실험은 어디까지나 실제 비행이 아닌 시뮬레이터를 통해 이루어졌을 뿐이기에 인간 파일럿의 역할을 백 퍼센트 인공지능이 대체한다는 건 아닌데요. 아직은 어디까지나 기술 실증형으로 꾸려진 시험 환경에서만 인공지능 파일럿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가까운 미래에 육 세대 전투기로 대표되는 인공지능 파일럿의 시대에도 여전히 인간 파일럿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이 휴머노이드 파일럿의 개발을 시작한 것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역사도 짧고 풍부한 데이터가 쌓였다고는 볼 수 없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가 세계 최초로 신개념 인공지능 파일럿 개발에 성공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카이스트가 공개한 자연어 처리 기반 인간형 조종사 로봇은 쉽게 말해 전투기 조종 로봇인데요. 지금까지의 인공지능 파일럿들이 전투기를 조종하기 위해선 특수한 개량 과정을 거쳐야 했지만 국내에서 개발한 로봇 파일럿은 인간 파일럿과 마찬가지로 그저 콕핏에 앉으면 그 순간 조정을 위한 모든 준비 과정이 끝납니다. 한마디로 개량 과정이 필요하지 않다는 건데요. 또한 인간 파일럿이었다면 불가능할 전 세계 항공 차트를 전부 기억할 수 있으므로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초정밀 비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 알고리즘 기술을 활용해 조작 매뉴얼과 비상대처 절차를 학습할 수 있어 항공기의 비행 상태를 기반으로 능동적인 조정과 돌발 상황 대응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카이스트가 주도하고 있는 인간형 로봇 시제기는 아무런 개조를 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항공기 시뮬레이터를 직접 조작하는 데까지 기술을 완성한 상태입니다. 조종사 로봇은 현재 비행조종 시뮬레이터에서 항공기의 시동부터 택싱, 이착륙, 순항 주기 등 모든 조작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하지만 민항기와 전투기는 조종 난이도부터 다르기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러나 한국만이 가진 확실한 장점이 있기에 무인화 기술의 미래를 밝혀주고 있는데요. 게다가 양산이 시작돼 KF 이십일 전투기와 함께 비행할 무인 스텔스 전투기도 개발 과정을 마치고 시험 비행을 준비 중입니다. 처음 공개된 국산 스텔스 무인기 가오리 X는 미래의 핵심 기술 분야의 저피탐 스텔스 무미 꼬리 날개가 없는 기술 시범기였는데 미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이 개발의 혈안인 육 세대의 유무인 복합체계에 적용되는 전형적인 형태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자전과 통신 중계 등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체계로 가오리 X의 성능을 추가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이를 중점으로 국방과학연구소는 무인 전투기 개발을 추가적으로 진행 중이며 이러한 기술이 적용된 한국형 무인 전투기는 스텔스 기능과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미래의 공중전에서 필수 무기 체계로 당당히 등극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KF 이십일 전투기와 무인 복합편대를 실전에서 직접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되는 세계 최초 기체이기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개발 속도를 아주 빠르게 진행할 예정이라 밝혔는데 이러한 발표 성명서를 추측해본다면 가오리 X는 상당한 수준으로 개발 진도가 나갔다고 추측할 수 있는데요. 향후 KF 이십일 전투기가 가오리 X로부터 얻은 데이터로 유무인 체계를 구성할 것이며 필수 무인항공기, 군집, 지역, 기술 등을 조합하여 매우 효율적인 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세계 방산시장을 뒤집어 놓을 새로운 작전 계획이 공개되었는데요. 자주 국방의 핵심 연구소 국방과학연구소에서 KF 이십일 전투기와 함께 편대비행 작전을 펼치는 케이유에스 무인 스텔스기가 한반도 전역을 포함한 천 킬로미터 이상 광범위한 영역에 걸친 대규모 화력전을 선두에서 진행하는 핵심 역할을 맡으며 양산과 동시에 스텔스 블록 사업까지 모두 끝낸다면 동북아시아 공군 전력의 판을 뒤집을 수 있다고 자신있게 언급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유에스 무인 스텔스기는 스텔스 설계와 저온 엔진 배치, 그리고 자기 간섭 최소화 통신 체계를 결합해 적의 레이더와 통신망을 회피하면서 KF 이십일과의 네트워크 중심 편대를 형성합니다. 이를 통해 KF 이십일 전투기는 고위험 표적 탐색과 최종 교전 임무에 집중하고 케이유에스는 선제 공격 전자전 장거리 정찰 및 탄도, 미사일 요격 지원 등 다양한 임무를 분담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한국 최초로 무인 드론의 해외 수출까지 성공하게 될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또한 양산과 병행되는 스텔스 블록 사업이 성공하면 한국산 무인 전투체계는 단순 장비 수출을 넘어 운영 방법론까지 함께 수출되는 형태가 됩니다. 즉 기체뿐 아니라 편대 운영 소프트웨어, 통합지휘체계, 훈련 패키지와 정비망까지 묶어 수출함으로써 부가가치가 크게 높아집니다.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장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무인 전투기와 무인 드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군사 강대국들은 인구 절벽이라는 고민에 빠져 있는데요. 전 세계 그 어떤 나라조차 뾰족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이를 해결할 무인화 신기술을 세계 최초로 발표하면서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방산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키워드는 단연 무인화일 것인데요. 무인 장비는 운영 인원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병사들의 생존 확률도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고도로 발달한 무인화 기술은 불안한 안보 상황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동안 퇴역 후 치장물자가 되어 제대로 관리조차 받지 못했던 구식 장비들의 무인화 기술을 적용해 일종의 드론으로 사용하는 기술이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우크라이나군 참호를 파괴하기 위해 폭발물을 가득 실은 채 돌격하던 러시아군의 무인 전차도 단순하고 초보적이긴 하지만 퇴역 장비의 무인화 기술을 접목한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이건 퇴역을 앞둔 전투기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전투기 수백 대가 단지 자폭만을 위해 달려드는 모습을 떠올려보면 답이 나올 건데요. 대한민국이 기존 무인화 기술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완전히 새로운 체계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주 기초적이고 단순한 동작만 가능하던 무인 전투기를 고도로 훈련된 베테랑 파일럿 수준의 기동이 가능하도록 바꿔주는 혁신적인 기술인데요. 여기에 대한민국 기술진이 인간 형태로 만든 로봇 휴머노이드로 전투기 조종을 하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기존의 항공기를 개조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자동 비행이 가능해 실용성 및 활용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파일럿을 인공지능으로 대체하면서 무인화하려는 시도는 세계적으로 이뤄지고 있는데요. 무인화가 현실에서 이루어진다면 인공지능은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는 파일럿의 한계를 아주 간단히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아무리 고도로 훈련되었다 하더라도 일정 중력 가속도 이상을 견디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인공지능 파일럿은 중력 가속도 문제에서 자유로운데요. 가장 중요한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인간 파일럿은 에프 십육 전투기 파일럿 기준으로 최초 양성에만 약 이억 천만 원 이후 십 년간 베테랑 파일럿으로 거듭나는데 팔십칠억 원가량의 양성 비용이 필요합니다. 체코의 유명 군사 전문 매체는 향후 전투기 시장에서 KF 이십일 전투기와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경쟁 구도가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통상적으로 사 점 오 세대와 현존하는 최고의 오 세대 스텔스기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비교 대상인가라는 의문이 들며 심지어 사 점 오 세대 신형 전투기가 시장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평가는 다소 이해하기엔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체코 군사매체가 제시한 근거는 굉장히 설득력 있습니다. 해당 매체는 현재 오 세대 스텔스기 시장을 미국이 독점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사실상 미국의 최우선 동맹국을 제외하면 판매가 불가능하고 구매에 성공하더라도 엄격한 통제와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국의 최대 불만 중 하나입니다. 수리와 운용, 외부 공개조차도 미국 정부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명백한 갑질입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의 갑질은 깨지기 직전입니다. 세계 각국이 오 세대 스텔스기를 개발하기 시작했고 체코의 군사매체는 그중 유일하게 양산이 확정된 전투기는 KF 이십일 전투기뿐이며 현재 사 점 오 세대지만 확실한 오 세대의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특히 성능과 가격 면에서 뛰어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말했는데 이는 일부 미국 내 군사 전문가들조차도 동의하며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과도한 개발비와 운영, 유지비를 이유로 들며 KF 이십일 전투기가 향후 오 세대 스텔스기 시장을 점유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현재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 중인 국가는 인도, 튀르키예 등이 있습니다. 인도는 에이엠씨에이 중형 쌍발 스텔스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중우세와 폭격, 정찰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한국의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 예산으로 개발 일정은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에서는 오 세대 스텔스기라고 자신있게 보도하고 있지만 대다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인도의 무기 생산 시스템과 기술력을 고려했을 때 오 세대 스텔스기의 자체 개발은 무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 기술 실증형 시제기를 만드는 데 성공하더라도 인도는 첨단 전투기를 대량으로 양산할 인프라가 갖추어지지 않기에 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튀르키예는 한국의 KF 이십일 전투기의 라이벌 의식을 가지며 KF 이십일 전투기를 따라잡겠다고 공표했지만 시작부터 삐그덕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 성과가 괜찮아 보이지만 현실은 여전히 비행 엔진에 대한 결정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스웨덴, 영국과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그들의 협력이 필요한데 당초 튀르키예의 티에프엑스 프로젝트 엔진 개발에 도움을 주기로 한 영국 롤스로이스가 은근슬쩍 발을 빼기 시작하며 엄청난 기술적, 구조적 리스크에 봉착했습니다. 대한민국 KF 이십일 전투기와 겨뤄볼 만하다는 차기 전투기는 개발 과정에서부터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산이 성큼 다가왔으며 실증까지 완료되어가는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한 기대가 천정부지 치솟는 것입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는 계획된 양산 일정보다 더 빨리 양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물론 아직 KF 이십일 전투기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내부 무장창이 완벽히 완성되지 않았으며 외부 hardpoint에 미사일을 탑재하는 방식이라 오 세대라고 부르기는 무리입니다. 하지만 현재 일부분에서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후 내부 무장창 개량을 통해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확보한다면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완벽한 대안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이 이렇게까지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오 세대는 물론 육 세대 전투기로의 진화까지 가능하다며 신뢰를 보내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투명한 개발 과정과 목표한 대로 확실한 결과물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많이들 스텔스라고 한다면 레이더 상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것을 생각하지만 사실 일반적으로 레이더를 통해 비행 중인 새와 비슷한 크기로 보이면 스텔스 성능 확보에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KF 이십일 정도의 중형 전투기라면 어쩔 수 없는 설계 구조와 기체 방향에 따라 알씨에스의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를 스텔스기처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최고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역시 레이더 상에서 완전 무결하지 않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의 방향은 확실한 스텔스기이며 사실상 스텔스 전투기가 되겠다는 말을 마치 불가능하다는 식으로 뉴스 언론에 퍼져나간 겁니다. 최근 KF 이십일 전투기 개발에 참여한 국내 고위 관계자의 발언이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는 스텔스기가 될 수 없다. 실제로 한국 방산 관계자가 한 말인데요. 사실 이와 비슷한 악의적인 소문과 비방은 타국 언론과 네티즌에게 수도 없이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무시하는 해외 전문가나 한국의 획기적인 속도의 성장을 질투하는 중국과 일본 네티즌들의 근거 없는 헛소문도 이와 마찬가지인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KF 이십일 전투기의 실전 기체 양산일이 다가오자 이러한 악의적인 이야기는 잠잠해지며 해외 군사 전문 매체들은 오히려 KF 이십일 전투기를 대서특필하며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국내 KF 이십일 전투기 프로젝트 관계자가 KF 이십일 전투기는 스텔스기가 될 수 없다는 폭탄 발언을 해 화제가 된 것입니다. 오늘은 해당 관계자가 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한국 KF 이십일 전투기는 현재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보다 해외에서 KF 이십일 전투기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빛을 발하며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개발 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양산 일정이 앞당겨진 상태에서 세계 상위급 실전 기체로서 성능을 완성해가는 KF 이십일 전투기는 해외 군사 전문 매체와 전문가들 사이에서 핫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가장 의외인 국가는 체코입니다. 체코는 KF 이십일 전투기 사업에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 중앙에 위치한 체코는 이조 팔천억 원의 예산을 투자하여 군사 장비 현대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큰 노력을 기울이는 분야가 바로 전투기입니다. 현재 체코는 스웨덴에 연간 일천억 원의 비용을 지불하며 사 점 오 세대 그리펜 전투기를 임대하는 방식으로 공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늘 안보 위협을 당하고 있어 이러한 구조가 낯설고 당황스럽습니다. 심지어 이 계약은 얼마 안가 만료 예정이며 최악의 경우 체코에서는 최고 시속 구백삼십 킬로미터를 간신히 넘기는 경공격기로 영공을 지켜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최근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전투기 구매에 성공했지만 도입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으며 현재 체코의 안보 참사는 예정된 수준입니다. 체코 입장에서 그리펜 전투기 임대 계약을 연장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보유하는 것은 절실합니다. 이 상황에서 체코가 가장 열광하는 나라는 역시 대한민국입니다. 실제 체코 국방장관은 공식 채널을 통해 체코군 현대화를 위해 대한민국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언급하며 이에 대한 방안 추진에 나섰습니다. 체코가 이러한 결정을 한 결정적인 근거는 폴란드였다고 체코 국방장관이 밝히며 대한민국은 유럽의 중요한 파트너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체코는 특히 KF21 전투기에 대한 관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독일의 언론에서는 KF21 전투기가 러시아 전투기를 포함해 중국산 전투기와는 기술적 태생이 다른 전투기라고 말했는데요. KF21 전투기를 보면 독일 공군이 도입 중인 에프 삼십오의 외형과 닮았으면서도 확실히 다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이유를 엔진에서 찾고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는 엔진이 단발형인 싱글 엔진 기체이지만 KF21 전투기는 쌍발 트윈 엔진 기체라는 겁니다. 싱글 엔진 기체는 엔진 하나만 오작동 나도 기체가 추락해 인명사고가 벌어지기 쉽지만 쌍발 엔진 기체인 KF21 전투기는 다른 한쪽이 오작동에도 계속 유지할 수 있으므로 안정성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아낌없이 보여준다는 장점을 나열했는데요. 또한 KF21 전투기가 사용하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은 성능이 보장된 엔진이며 스웨덴의 사 세대 전투기인 그리핀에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는 엔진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장점으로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에서부터 사용해왔기 때문에 무기 최적화를 빠르게 이룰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KF21 전투기의 스텔스 기능도 차근차근 말을 이어갔는데요. KF21 전투기에는 현존하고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 같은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근접한 레이더 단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라팔 전투기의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가볍게 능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F21 전투기가 모든 시제기들이 비행을 마치고 양산이 시작되자 독일 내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보다 더욱 강력한 대안으로 떠올랐는데요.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하루가 멀다 하고 결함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유지비와 운영비도 만만치 않은데 추락사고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이 저렴한 유지비와 운영비로 중국과 북한의 영향력을 저지할 수 있도록 독자적으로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여 훌륭한 전투기 기체를 만든 것과 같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독일에선 폴란드와 에스토니아 등 옆나라를 통해 간접적으로 한국산 무기가 신뢰를 받고 있으며 이번에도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불량을 일으키는 동안 매우 효과적인 대안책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건 독일뿐만이 아닙니다. 미 공군에서도 오 세대 전투기보단 KF 이십일 전투기 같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가 더욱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미 공군 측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가 가성비와 유지 능력에서 실패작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미 공군은 냉전 시대부터 도입된 노후화된 에프 십육 전투기를 대체할 목적으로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개발했지만 너무 높은 등급으로 만든 나머지 에프 이십이 전투기와 비교해봐도 포지션이 애매하다고 미 공군 참모총장 찰스 브라운 주니어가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포지션 조절을 실패했다고 인정했는데요. 또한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가격도 매우 비싸다고 말했는데 미 공군의 전투기 공급업체인 록히드 마틴이 점점 신기술과 옵션들을 포함해 한국뿐 아니라 미 공군에서도 엄청나게 비싸게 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첨단 기술들로 넘쳐난다지만 유지보수 비용 또한 엄청나게 비싸며 프로그램 버그도 많이 신고되고 있어 출시한 지 몇 년이 지나도 신뢰할 수 없는 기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천조국이라도 이 같은 비용을 줄이고 싶을 것인데요. 록히드 마틴에게 제대로 뒤통수를 맞은 미 공군은 당장 노후화된 에프 십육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 천팔백 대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도입하려고 했으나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이백오십 대만 도입하는 것에 머물렀다고 말했습니다. 찰스 브라운 주니어 미 공군 참모총장은 우리는 한국의 중형차 같은 일상적인 전투기를 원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스포츠카 같은 성능으로 잔고장이 많았다며 스포츠카는 출퇴근용으로 매일 운전하는 차가 아니라 일요일에만 운전하는 것이다라며 스포츠카보다는 매일 운전할 수 있는 중형차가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언급하는 한국의 중형차 같은 일상적인 전투기는 당연히 KF 이십일 전투기일 것입니다. 이처럼 미국을 포함해 중동, 아랍에미리트와 폴란드, 이젠 독일까지도 KF 이십일 전투기를 원하는 모습을 보니 전투기 개발에 힘쏟은 우리 연구진들과 개발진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한국산 무기가 세계 방산 시장에서 큰 활약을 하면서 도움이 절실한 유럽 시장에서 한국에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한국의 KF 이십일 프로젝트에 아랍에미리트가 공동개발 국가로 참여하고 싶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심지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도입을 원하고 있는 상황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엔 유럽 전차의 국가인 독일에서도 한국의 KF 이십일 전투기 도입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독일의 저명한 군사 언론 엔 이십사에서는 독일 공군이 운용하는 값비싼 유지비를 가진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대체제를 찾고 있으며 그중 세계 시장에서 나와 있는 전투기 중 유일하게 KF 이십일 전투기가 독일 공군이 필요시하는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시켰다는 이례적인 발언을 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 공군은 현재 삼십 대 정도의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제외하고 보유한 전투기는 유로파이터 타이푼뿐 사 세대와 오 세대 사이에 있는 KF 이십일 전투기 같은 포지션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게다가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유지비가 많이 들며 자주 출격할 수 없습니다. 잦은 결함으로 인해 수리를 보내야 하는 상황도 밥 먹듯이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이 맞물려 결정적으로 전투기 대수가 현저히 부족하여 독일 공군이 전쟁에 대비하기에 적합하지 못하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독일은 울며 겨자 먹기로 유지비 안정화에 실패한 유로파이터 전투기의 업그레이드 형태를 통해 사 점 오 세대 기체를 온전하게 구현해보려 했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전투기 설계의 한계성으로 인해 세미 스텔스 기체의 형태를 갖추지 못하여 결국에는 돌고 돌아 KF 이십일 전투기가 유일한 대안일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근거에 뒷받침해줄 독일의 군사 전문가는 한국산 무기가 세계 시장에서 가장 융통성 있고 유의미한 전투기 제품을 가질지도 모른다고 말했으며 완벽히 국산 전투기 개발을 이뤄내기 위하여 차세대 전투기인 KF 이십일 전투기를 시작으로 뛰어난 방위산업 프로그램을 통해 높은 비율로 첨단 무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는데요. KF 이십일 보라매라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에 막대한 돈을 투자한 것에 대해선 대한민국이 가진 상대적 적국의 위치, 지리적 조건 때문에 불가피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한국은 KF 이십일 전투기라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독자적인 전술 기체 개발에 성공하였고, 독일의 엔 이십사는 독일 공군이 KF 이십일 전투기로 노후화된 유로파이터 전투기뿐만 아니라 삼십여 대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화력 지원까지 모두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독일 언론이 설명한 것처럼 KF 이십일 전투기는 최소한의 가격으로 중국산 전투기를 전부 압도해버리는 장점을 지니고 있으며, 독일 역시 유럽 지역에서 러시아 공군을 제압하기 위해 값비싼 에프 삼십오 전투기 추가 도입 대신 KF 이십일 전투기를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북유럽 지역에서 순식간에 팽창해 나가는 러시아의 영향력을 단숨에 제압하는 데 무장 탑재가 많은 전투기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KF 이십일 전투기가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제외한 노후화된 독일산 전투기를 모두 배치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